이제 여러분들은 여섯 명의 플레이어가 함께 부를 곡을 선정하셔야 하는데요. 선착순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.
나 육상 선수 출신인데.
달리기 괜찮아?
복도 전쟁이야.
일단 유명해야 돼.
사람들이 투표를 하고 해서 주가가 변동이 되니까.
가면 돼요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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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우리가 가져갔다고 하면 새로워질 수 있었을 것 같은데.
빨리 빨리 빨리. 그거 유수 많아. 뭘로 빨리 빨리.
좀 가져갔다.
잠깐만.
무조건 투자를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무대를 찢어발길 수 있는.
돈 가져왔어? 안 돼!
어? 뭐 해보자 이러면은 뺏겨 있고.
다 견제가 되지만 바로 팀 세이.
세이 팀?
일단 세이 팀은 일단 미친 것 같고요.
왜 나를 견제?
저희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?
너만 이기면 돼요.
근데 저희 다 한 것 같은데요?
완벽한데요, 저희 팀.
뺨!
아는 노래 뭐야? 이거 뭐야?
괜찮을까요?
짜증날라 그러는데.
저는 진짜 울고 싶지 않았는데.
지금 우리 꼬라지를 보라고.
크게 불러, 안 들려. 천천히 부르지 마. 박자 맞춰. 정, 정신 차리세요. 쳐줬는데도 안 듣고 있지 지금.
자존심에 스크래치가 좀 갔던 것 같습니다.
근데 오늘 완벽하게 안 정해도 되는 거죠?
그냥 부르시는 거야.
근데 그렇게 불러주면 내가 어떻게 받아줘야 돼?
자칫하다가는
정말 중구난방이 돼버릴 위험도 있는.
누가 아, 잠깐만.
와, 멘탈 털린다 진짜.
기다리세요. Coming soon.